예, CCM 남성듀엣 듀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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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CCM 남성 듀오 두유 라디오입니다.
예, 예,
저희 두유 라디오는요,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유튜브 채널 이름이고요.
예, 예,
네, 저는 두유 라디오에서 두를 담당하고 있는 임두진 집사고요.
예, 예,
저는 두유라디오에서 유를 담당하고 있는 정유철 청년입니다.
예. 아, 예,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저희 두유 라디오가 시작한 지 이제 딱 2달 정도 되었고요.
예, 예,
이제 저희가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유철 청년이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아, 예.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저희 두유라디오는 한 2달 전에, 정확히는 한 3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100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인근 카페에서 차를 한잔 마시다가
네, 아,
여기 계신 두진 집사님과 대화를 하고 좀 얘기를 나누던 중에 하나님께 어떻게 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고 또 소통하고 나누던 중에 그럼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고 관심도 많고 재능을 조금 살릴 수 있는 무언가를 해보자 해서 저희가 찬양이라는 어떠한 컨텐츠를 이용한 어떤 유튜브를 개설을 하게 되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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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예, 예,
준비하는 과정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예,
장비도 구입을 하고 그리고 저희들이 각자 맡고 있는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들을
예, 예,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나누고 소통하고 하는 시간이 대략 한 달 정도 됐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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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예, 아,
그래서 한 달 후에 바로 첫 번째 컨텐츠를, 찬양 컨텐츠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굉장히 아름답게 얘기는 하긴 했는데요.
예,
<laughs> 네, 저희가 사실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같이 이제 교회에서 오랫동안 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주일날에는 같이 뭐 찬양도 하고 평일날에는 뭐 저희가 뭐 술, 담배를 하진 않으니까 <laughs> 노래방 가서 둘이 노래도 부르고 이제 그렇게 되게 오랜 시간 벌써 15년 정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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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유, 예, 오래돼서, 예, 예,
같이 노래하고 찬양했던 시간이 되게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예.
생각한 타이틀은 저희가 좀 용사라는 타이틀이었어요.
용사.
용사.
예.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싸움에 참전해야 하는 용사다라는 어떤 타이틀을 주제로 찬양을 하기 시작했는데 하다가 아무리 용사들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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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힘이 붙일 때가 있고 좀 넘어질 때가 있고 그리고 부모님의 사랑이 필요할 때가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사랑을 나눠줘야 할 때도 있고 하는 어떤 여러 가지 측면적인 걸 생각해 봤을 때 처음엔 용사라고 시작했지만 지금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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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여러 가지 <laughs> 좀 색깔을 좀 많이
음. 예.
네.
예. 음.
입혀진 게 된 것 같아요.
다양성,
네, 다양성을
예.
예. 예.
추구하고 있고요.
예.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랄까요?
음.
이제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저희의 노래를 듣고 찬양을 듣고 좀 사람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곡을 위주로 하고 있고, 그래서 좀 컨텐츠도 지금은 저희가 노래 이렇게 CCM 위주로만 커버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 각자 가진 달란트를 이용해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음악교육 쪽을 이제 전공을 했기 때문에 악기를 이용을 해서 악기로 찬양을 한다든지, 그리고 이 친구는 또 영상 쪽을 담당하고 있어서 어떤 영상물을 만든다든지, 또 한 발 더 나아가서는 지금 CCM뿐만 아니고 조금 이제 뮤지컬이나 이제 이런 쪽도 조금 할 수 있으면 또 그런 쪽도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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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구나. 예. 아, 예, 예, 예. 아, 그랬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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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한 과목에 이렇게 집중해 있다기보다는 전 과목을 이렇게 같이 배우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수업을 전공을 받았고, 그리고 그것 중에서 조금 심화로 배운 것이 저는 음악 쪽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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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도 학교에서 그런 음악 쪽 업무를 맡고 있어서 저희 학교에서는 지금 국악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아, 국악적으로. 예.
네, 국악 쪽으로 이제 그런 업무들을 맡아서 하고 있고, 아마 이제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laughs> 아시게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쪽으로 이제 기사 같은 것들은 났을 거예요.
예.
그래서 두유 라디오로는 처음이고, 이제 혹시라도 제 이름을 이렇게 <laughs> 검색을 해보신다면은 그런 쪽으로 조금 있을 수 있거든요.
아, 처음이고, 예. 예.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만약에 저희가 또 다른 기회가 된다면, 찬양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이제 또 퇴근 후에라든지 필요하신 곳이 있으면 가서 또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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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좀 저희가 이제 보여지는 부분과 조금 다르게 디테일한 이제 연구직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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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구제.
연구는 이제 분야는 저희가 식품 쪽에 있고요.
예. 예. 예.
불러만 주신다면 제가 연차를 쓰든 반차를 쓰든 조퇴를 하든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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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예.
저희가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교직에 들어온 지 좀 됐고, 이 친구도 이제 이 일을 한 지가 조금 됐고, 이제 우리가 그냥 이렇게
예. 예. 예.
예.
아무렇지 않게 시간이 흘러갔는데 좀 아깝지 않느냐, 이 시기를 정말 아름답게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큰 욕심을 부려서 거기를 쫓아간다기보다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지금의 어떤 소소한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이 친구 보시는 것처럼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힘이 굉장히 세요.
예. 아, <laughs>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스피커도 잘 나르고 <laughs> 이런, 예,
예,
마이크 잘 듭니다.
그런, 예, 악기도 잘 들고 <laughs> 하니까.
예, 예.
네.
이 친구는 그리고 지금 교회에서 원래 드럼을 쳤었어요.
아, 그랬어요?
드럼을 쳤었고, 저는 지금 이제 현재 피아노로 이제 반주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희 컨텐츠에서는 악기 연주에 관한 거는 다루지를 못했어요.
예, 예, 예.
여러 가지 정황상, 여건상 못하고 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그런 것도 같이 해서 이렇게 컨텐츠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저희가 그래도 장기적은 아니어도 중단기적으로는 계획이 저희 그 이름이 두유 라디오인 것처럼 좀 나름의 라디오처럼 즉각 즉각 시청하시는 분들과 좀 소통하고 교제할 수 있도록 실시간 방송도 지금 저희가 또 준비를 하고 있는 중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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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좋죠. 예, 예,
그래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교제하고 이제 나누고 싶은 마음이 저희가 커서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빨리 준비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저희 그 채널 소개를 보시면 깨어 기도하라, 경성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그 경성이 저희가 지금 전주에 있는 경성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저희가 지금 교회에서 만난 지가 거의 20년?
네.
<laughs> 넘었네, 20년.
20년이 넘었죠. 예.
초등학교 때.
네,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이제 강원도에 살다가 전주로 이사를 왔고,
아, 어,
예.
아,
지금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교회 시작하는 초창기부터
네.
그래.
같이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 교회가 큰 교회는 아니에요.
예,
아직 이렇게 커다란 교회는 아니지만 또 목사님은 어떤 목사님보다 더 훌륭하시고 또 말씀이 좋고 많은 성도님들이 정말 사랑으로 이렇게 섬기고 있는 교회라서 저희의 또 자랑이라면 자랑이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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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경성교회. 네. 경성교회입니다. <laughs> 네. 경성교회 굉장히 저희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작은 교회 맞고요.
예,
하지만 작은 교회라고 해서 영향력이 작진 않는 교회라고 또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만큼 정말 작지만 강인하고 강하고 그리고 결집력도 어느 교회에 뒤처지지 않을 만큼 결집력도 좋고 그런 부분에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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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또 살아있고,
네. 가족 자랑.
예,
여기 그 임도진 집사님은
예, 예,
결혼을 하셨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혹여나 <laughs> 혹여나 혹여나, 예, 좀,
<laughs> 예. 예.
네, 그럴 일 없겠지만 오해를 하시고, 총각인가
예. <laughs> 예,
예.
하시고, 네, 예,
총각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안
예.
큰일
되시고요.
예.
납니다. 또 이렇게 저희 아내가 또 굉장히 또 옆에서 잘 이렇게 저를,
예. 예. 내조를 잘 하셔요?
내조를 정말
네, 잘해주시고 <laughs> 계시기 때문에, 네, 생각하시면 큰일 나고요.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네, 곧 계획이 있어요.
예. 예.
<laughs> 이 친구도
예, 저도 아직은
<laughs>
아직은
미혼입니다.
예.
미혼이지만,
미혼인데, 네, 곧 계획이 있기
예.
예, 저도 지금 만난 지 한 8년 정도
때문에.
예.
된 친구가 있어서,
같은 교회 출신 아닌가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니요, 예,
아니에요?
네네네.
예.
예, 그분은 저기 군산에서
예. 아,
네.
다니고,
군산에.
저희 아내도 김제에서 이렇게, 네, 제가 나중에,
여기, 예,
아,
지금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제가 데리고 와서, <laughs>
예, 같은 교회에서 하나님 섬기고
예.
네.
있고요.
예.
더욱더 아름답게 또 하나님을 또 영광을 또 올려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고 발전하는 두유 라디오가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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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